목포를 배제하는 인천대와 통합 논의 즉각 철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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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립해양대학교의 인천대학교의 통합결정 철회 요구 성명서를 발표하겠습니다. 대학교는 1950년 4월 개교 이후 대한민국 해사 및 해운업의 중추적인 역할을 담당하고 있고 해양 글로벌 인재를 양성하는 신해양 시대의 이러한 상황에서 목포해양대가 대학 미래 생존전략 정책 공모를 통해서 목포대학교의 통합안을 제치고 인천대학교와의 통합을 결정한 것은 잘못된 판단으로 보인다. 특히 교직원 76%가 목포대와의 통합을 지지한 데 반해 교수 70%가 인천대의 통합을 지지한 결과로 대학 재정적 문제가 더욱 심각할 뿐이다. 이는 우리 지역과 해양대학교의 또한 인천대와의 통합 추진은 수도권 정비계획법 등의 해양대와 목포대 통합으로 해양산업 상생 발전 이룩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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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업 상생 발전 이룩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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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룩하자!